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과 함께하는 삶을 만들어가는 시니어 건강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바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간헐적 단식에 관한 이야기예요. 특히 단식 중에 진짜 아무것도 못 먹나요? 라는 질문. 한 번쯤 생각해 보셨죠? 저도 단식 처음 시작했을 때 이것 때문에 머리 엄청 굴렸던 기억이 나네요. 요즘 가장 핫한 단식법 중 하나인 16대8 방식, 하루 16시간 공복을 유지하고 나머지 8시간 동안 식사를 하는 방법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뤄볼게요. 공복 시간 동안 물 말고 진짜 아무것도 안 되나요? 라는 질문부터 시작해서 단식 중 먹어도 되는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초보자들을 위한 꿀팁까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궁금증을 싹 풀어드릴게요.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단식 중 먹어도 되는 음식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몇 가지 조건이 붙어요. 공복 상태를 깨뜨리지 않아야 하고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지 않아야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메모장 꺼내시고 집중해 주세요. 간헐적 단식의 기본 개념. 먼저 간헐적 단식이 뭔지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 볼게요. 간헐적 단식 intermittent fasting IF는 말 그대로 일정 시간 동안 음식을 먹지 않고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식이법이에요. 단순히 굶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이 공복 상태에서 스스로 치유하고 재생하는 과정을 돕는 과학적인 방법이죠. 특히 168 단식은 초보자들도 쉽게 시작할 수 있어서 인기 많아요. 예를 들어 아침 10시에 첫 식사를 시작하면 저녁 6시까지 먹고 그 다음날 아침 10시까지 공복을 유지하는 거예요. 이 16시간 동안 우리 몸은 저장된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고 자가포식 autophagy라는 놀라운 과정을 통해 세포를 청소하고 새롭게 만듭니다. 자가포식이 뭐냐고요? 쉽게 말해 몸이 낡은 세포를 정리하고 새 세포로 교체하는 자연스러운 리셋 버튼 같은 거예요. 이 과정은 체중 감량은 물론 염증 감소, 혈당 조절, 심지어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준다고 연구에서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단식은 단순히 살 빼기가 아니라 건강을 위한 투자인 셈이죠. 단식 중 먹어도 되는 음식과 음료. 1. 물, 생수, 탄산수. 가장 기본이자 필수적인 건 바로 물입니다. 맹물은 언제든 얼마나 마셔도 상관없어요. 공복 상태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요. 오히려 단식 중엔 수분 섭취가 더 중요해요. 왜냐? 물이 부족하면 탈수 증상이 오고 배고픔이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물을 자주 마시면 독소 배출도 되고 허기도 덜 느껴져서 단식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무가당 탄산수도 강력 추천이에요. 톡톡 터지는 맛이 배고플 때 포만감을 주고 뭔가 먹는 느낌을 줘서 심리적으로도 만족스럽죠. 저는 개인적으로 탄산수 마시면서 오, 나 지금 건강 챙기는 중이야. 이런 기분 느끼거든요.
주의할 점. 레몬향, 라임향 같은 가향 탄산수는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가 들어가면 공복이 깨질 수 있어요. 라벨 읽는 습관 단식의 기본이에요. 2. 블랙커피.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주목. 블랙커피는 단식 중에도 괜찮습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설탕, 프림, 시럽, 우유 절대 NO. 순수한 블랙커피만 가능해요. 블랙커피는 칼로리가 거의 없고 인슐린 반응을 일으키지 않아서 단식에 방해가 되지 않죠. 게다가 카페인은 식욕을 억제해주고 에너지를 북돋아줘서 아침 공복 시간 버티기에 딱이에요. 근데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공복에 커피 마시면 속이 쓰리거나 위가 예민해지는 분들 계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이럴 땐 커피를 조금 연하게 타서 물과 섞어 마시거나 소량만 드셔보세요. 그래도 불편하면 다른 음료로 대체하는 걸 추천할게요. 3. 녹차 허브티. 카페인이 부담스러운 분들께는 녹차나 무카페인 허브티를 추천드려요. 녹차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공복 상태에서도 몸에 좋고 은은한 맛이 기분을 리프레시해줍니다. 허브티는 페퍼민트, 캐모마일, 루이보스 같은 무카페인 제품이 단식 중 최고의 동반자예요. 따뜻한 차 한 잔이면 허기진 배를 달래주고 마음까지 편안해지죠. 주의! 달달한 티백이나 과일향 나는 티는 피하세요. 설탕 없음이라고 써있어도 미세한 당분이나 인공 감미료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성분표 확인 잊지 마세요. 4. 사골 육수 맑은 국물. 여기서부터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국물도 먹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 많이 받거든요. 정답은 맑은 사골 육수처럼 지방 위주의 국물은 소량 섭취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냐? 지방은 인슐린을 거의 자극하지 않거든요. 따뜻한 사골 육수 한 모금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포만감도 줘서 단식 중 허기가 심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고기, 건더기, 양념, 탄수화물 들어간 국물은 절대 안 돼요. 예를 들어 라멘 국물, 된장국, 김치찌개 국물은 단식을 깨는 지름길이에요. 추천 팁. MSG 없는 무염 사골 육수나 직접 끓인 멸치, 다시마 육수가 최고예요. 집에서 육수 끓여놓고 단식 중 따뜻하게 한 잔 마셔보세요. 진짜 힐링 그 자체입니다. 5. MCT 오일, 코코넛 오일. 이제 조금 고급 정보로 넘어가 볼게요. MCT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들어보셨나요? 특히 케톤 식이 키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미 익숙할 거예요. MCT 오일은 중쇄지방산으로 단식 중 섭취에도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좋은 지방이에요. MCT 오일은 인슐린 반응을 거의 일으키지 않고 몸에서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돼요. 그래서 단식 중 머리가 멍하거나 피로감 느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블랙커피에 MCT 오일 1티스푼 섞어서 마시는 방탄커피도 요즘 트렌드죠. 주의!
MCT 오일은 소량만 하루 12티스푼이면 충분해요. 처음 드시는 분들은 위가 놀랄 수 있으니 아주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6. 무당 전해질 음료. 단식하다 보면 어지럽거나 두통, 피로감 느끼시는 분들 계시죠? 이건 전해질 부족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24시간 이상 장기 단식하시는 분들께 필수예요. 무당 전해질 파우더나 소금물로 만든 간단한 전해질 음료는 공복을 깨지 않으면서 나트륨, 칼륨 같은 전해질을 보충해 줍니다. 저는 물 500ml에 히말라야 핑크 소금 한 꼬집 넣어서 마시는데 이게 진짜 생명수 느낌이에요. 꼭 확인. 전해질 음료는 무당, 무칼로리 제품만 선택하세요. 시중에 파는 스포츠 음료는 당분이 가득해서 단식 깨지는 원인이 됩니다. 7. Apple cider vinegar ACV. 추가로 하나 더. Apple cider vinegar도 단식 중 괜찮은 선택이에요. 물 200ml에 ACV 12티스푼 희석해서 마시면 공복 상태를 유지하면서 소화를 돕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약간 새콤한 맛이 배고픔을 잊게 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주의! 너무 많이 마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하루 12번 소량으로만 드세요. 단식 중 피해야 할 음식들. 이제 반대로 단식 중 절대 피해야 할 음식들 정리해 볼게요. 공복 상태를 깨뜨리거나 인슐린을 자극하는 건 다 NG예요. 사탕, 껌, 요거트 당분이 들어가면 인슐린 반응이 바로 일어납니다. 우유, 두유 단백질과 당류 때문에 공복 깨짐. 과일 주스 천연이라도 당분 폭탄이라 NO. 단백질 쉐이크 단식이 종료된 걸로 간주돼요. 견과류 건강에 좋아도 지방 칼로리가 높아서 공복 유지 어렵습니다. 제로 칼로리 음료 제로라고 써 있어도 인공 감미료가 인슐린을 자극할 수 있어요. 과일, 바나나, 사과 같은 천연 과일도 당분 때문에 안 됩니다. 특히 무설탕이라고 써있는 껌이나 음료, 심지어 비타민 젤리 같은 것도 미세한 인슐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라벨 읽는 습관 단식 성공의 열쇠예요. 단식 초보자를 위한 꿀팁. 단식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아무것도 안 먹어야지 하면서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단식의 핵심은 공복 상태에서 자가포식이 일어나고 인슐린이 낮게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복을 방해하지 않는 음식이나 음료를 적절히 활용하면 단식을 더 편하게 지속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단식 초반엔 블랙커피랑 탄산수로 버텼고 익숙해지니까 물만으로도 충분하더라고요. 그리고 단식 중 어지럽거나 힘들면 억지로 참지 말고 전해질 음료나 사골 육수로 몸을 달래주세요. 단식은 고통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여정이어야 해요. 추가 팁 하나 더. 단식 시작 전날 저녁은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과 지방 위주의 식사를 해보세요. 그러면 공복 시간이 더 수월해질 거예요. 단식의 이점과 주의사항. 단식의 이점. 체중 감량, 저장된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해 살이 빠져요. 혈당 조절, 인슐린 감수성이 좋아져 당뇨 예방에 도움됩니다.
염증 감소. 몸속 염증이 줄어들어 만성 질환 위험이 낮아져요. 자가포식 촉진. 세포 재생으로 노화 방지와 건강 증진. 주의사항. 충분한 수분 섭취. 단식 중엔 물을 자주 마셔서 탈수를 예방하세요. 전해질 보충. 장기 단식 시 나트륨, 칼륨 부족에 주의하세요. 과도한 운동 피하기. 에너지가 부족할 수 있으니 가벼운 산책 정도로만. 건강 상태 고려. 당뇨병, 저혈당, 임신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 필수예요. Outro. 자, 오늘은 간헐적 단식 중 먹어도 되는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단식의 모든 것을 완벽 정리해 봤습니다. 어때요? 좀 더 자신감 생기셨나요? 단식 처음 하시는 분들 너무 겁먹지 말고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로 차근차근 시작해보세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단식 후 식사법, 그러니까 단식 깨는 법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하세요.